문제 처음부터 잘 읽어볼 건데 다음은 자연계에 존재하는 수소와 탄소의 동위원소래. 어, 여기 보면 동일한 원소기호로 두 개, 동일한 원소기호로 두 개 있으니까 얘네들이 원자번호 같겠구나, 얘네들이 원자번호 같겠구나. 근데 질량수 다르고 질량수 다르니까 두 개, 두 개 동위원소겠구나 라고 받아들여 주시면 되고요. 근데 문제에서 구체적인 값을 줬으니까 한번 볼 건데 문제에서 H와 수소의 원자번호가 각각 일 번과 육 번이라고 줬어. 그럼 원자번호는 양성자 수랑 똑같으니까 수소 일 번이래. 그럼 양성자 한 개라는 거고 탄소 육 번이래. 양성자 여섯 개라는 거죠. 그럼 문제에서 각각의 원자들의 질량수를 알려줬으니까 얘 중성자 빵 개고 얘 중성자 한 개고 얘 여섯 개고 얘 일곱 개라는 것도 우리가 알아낼 수 있잖아요. 자, 그리고 문제에서 또 누구 알려줬냐? 얘네들의 원자량이 각각 일이고 이고 십이고 십삼이라는 것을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우리 네 개 원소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을 모두 다 정리를 할 수 있는 것이 지난 시간에 배운 개념으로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럼 이제 보기로 들어갈 건데 얘들아, 어쨌든 우리는 씨에이치포 분자에 대해서 볼 건데 여기 되게 특이한 화학식이 적혀 있어요. 이거 보면 해석을 해볼 건데 어쨌든 화학식은 기본적으로 걔를 구성하는 원소가 누군지 원소기호로 크게 써주고 원소기호 오른쪽 아래에 걔를 구성하는 개수를 알려주는 건 우리가 배운 그대로야. 그럼 일단 얘는 좀 이상하게 생겼지만 구성하는 원소 누구랑 누군 거야? 탄소랑 수소인 거다. 근데 오른쪽 아래 작게 우리가 그 원자 몇 개짜리인지 표시를 해주잖아. 여기 숫자 붙어있어, 안 붙어있어? 오른쪽 아래 안 붙어있잖아. 그럼 얘 몇 개가 생략된 거야? 일이 생략된 거죠. 그럼 일단 이 분자는요, 탄소 하나에다가 수소는 옆에 붙-, 사가 붙어있으니까 탄소 하나와 수소 네 개로 이루어진 원자 다섯 개짜리 분자라는 걸 해석을 해줘야 돼. 근데 그 와중에 추가된 정보는 뭐냐면 탄, 각각 원소기의 왼쪽 위에는 질량수를 써주잖아요. 그래서 얘는 질량수 십삼짜리 탄소 하나, 그리고 질량수 일짜리 수소 네 개로 이루어진 분자다라는 걸 알려준 거예요. 십삼 씨 일 에이치 포라는 분자식을 봤을 땐 조금 어려울 수 있겠지만 어쨌든 오른쪽 아래에는 그 원자의 개수가, 왼쪽 위에는 그 원자의 질량수가 써있다는 포지션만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시면 아, 얘는 일단 탄소 하나 수소 네 개짜리구나. 그때 이 탄소는 질량수 십삼짜리고 각각의 수소는 질량수 일짜리구나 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럼 분자 한 개를 구성하는 원자는 이렇게 다섯 개인 건데 거기 들어있는 중성자수 구해주면 되지. 그러면 이 다섯 개로 이루어졌으니까 얘네들 각각이 포함하는 중성자수를 구해서 더해주면 되잖아. 아까 우리 구했어요. 십삼 탄소는 중성자 일곱 개, 일 에이치는 중성자 빵 개이기 때문에 얘네들을 모두 더해주시면 되고 분자 하나당 중성자 수는 일곱 개다 라고 설명하시면 돼요. 이 일곱 개라는 걸 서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분자식을 봤을 때 얘를 구성하는 원자가 이렇게 다섯 개구나 라는 걸 서술하는 걸 사 번, 오 번에서 계속적으로 연습합니다. 기역은 맞아요.
잘 볼게. 그럼 니은 일단 건너뛰고 디귿 먼저 볼 건데요. 어, 이렇게 생긴 애랑 이렇게 생긴 애 한 개의 질량을 비교하래. 그럼 일단 우리 얘랑 얘랑 어떤 애들인지 봐야 되는데 얘네들은 일단 탄소 오른쪽 아래 숫자 생략됐어 일, 수소 오른쪽 아래 숫자 사 있어. 탄소 오른쪽 아래 숫자 생략됐어 일, 수소 오른쪽 아래에 있어요. 그래서 결국엔 이 두 분자도 똑같이 탄소 하나, 수소 네 개, 원자 다섯 개짜리 분자고요. 탄소 하나, 수소 네 개, 원자 다섯 개짜리 분자인 건 마찬가지야. 근데 야, 왼쪽 위에 붙은 숫자가 약간 다른데요. 얘는 얘를 구성하는 탄소 원자 한 개는 질량수 십삼짜리고 얘를 구성하는 수소 원자 네 개는 질량수 일짜리라는 거예요. 얘는 구성 탄소가 질량수 십이짜리, 수소는 모두 다 질량수 이짜리라는 거야. 그래서 십삼 씨 한 개에 일 에이치 네 개로 이루어진 게 첫 번째, 십이 씨 한 개에 이 에이치 네 개로 이루어진 애가 두 번째라는 걸 설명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기역에서 복습했어요. 근데 걔네들의 누구를 비교하라고 하냐면 분자 한 개의 질량을 구별하래. 근데 우리 일단은 얘네들의 분자량을 먼저 서술을 해볼 거야. 야, 분자량 어떻게 구했었니, 얘들아?
원자
어, 걔를 구성하는 원자들의 원자량을 모두 더해주면 되잖아. 그럼 우리 걔를 구성하는 원자가 누군지 서술할 수 있어야 되고 걔네들의 원자량을 각각 구해서 더해줄 수 있어야 되잖아요. 방금 얘네들을 구성하는 원자가 누군지 다 서술했습니다. 너무 졸리구나. 잠을 깨라 얘들아. 졸리면 일어나세요. 이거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그럼 얘네들을 구성하는 원자 이렇게 다섯 개고 이렇게 다섯 개라는 거 설명했어요. 분자량은 그 원자들의 원자량을 더해주면 되는데 문제에서 얘네들 네 개의 원자량 이미 알려줬잖아. 그러면 얘를 구성하는 원자는 이렇게 다섯 개예요. 얘 원자량 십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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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니까 이 분자의 분자량 십칠입니다. 얘 원자량 십이고 얘 원자량 이, 이, 이라고 문제에서 알려줬으니까 얘 분자량 이십입니다. 라고 비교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가능하려면 일단 문제에서 주어진 분자식을 가지고 이렇게 생긴 애를 구성하는 원자 다섯 개는 이런 애들이다 라고 구체적으로 서술할 수 있어야 되고 이렇게 생긴 분자를 구성하는 원자들은 이렇게 다섯 가지다 라는 걸 설명해야 되고 오늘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럼 분자량은 십삼 씨 일 에이치 포보다 십이 씨 이 에이치 포가 더 크네. 그럼 분자 한 개의 질량도 부등호의 방향이 바뀔 리는 없잖아요. 해서 부, 분자 한 개의 질량도 뒤에 애가 더 커요. 근데 뭐 구체적으로 한번 보면 분자량은 그 물질 일 몰의 질량이잖아. 그럼 일 몰이 십칠 그램, 일 몰이 이십 그램이라는 거니까 한 개의 질량은 얘네들을 각각 아보가드로 수로 나눠줘서 엔에이분의 십칠 그램이다, 엔에이분의 이십 그램이다 라고 설명하지만 결국엔 중요한 건 부등호의 방향은 얘가 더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의 분자식을 보고 분자량을 비교할 수 있어야지 디귿 보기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디귿은 일단 틀렸어요.
일단 기역 디귿은 분자식, 분자식, 분자식이 주어졌을 때 걔네를 구성하는 원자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서술해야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일 난이도가 있는 니은 보기를 풀어볼 건데, 니은 보기는 분자 한 개에 들어있는 중성자 수를 구하래. 일단 물어보는 건 기역이랑 똑같아요. 근데 이번에는 씨에이치포 분자식을 어떻게 줬냐면 그냥 씨에이치포라고 줬어. 얘를 구성하는 탄소가 십이짜리인지 십삼짜리인지 얘를 구성하는 수소가 일짜리인지 이짜리인지 국한하지 않고요. 너네가 자유롭게 찾으라는 거야. 그럼 잘 봐봐라 얘들아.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씨에이치포가 있는데 나 십이 탄소랑 일 에이치로 구성된 분자를 갖고 있다고 해볼게. 얘는 십이 씨 일 에이치 포라는 분자식의 애겠죠? 이런 애가 있을 수도 있어. 그럼 얘 분자 한 개당 중성자 수는 십이 씨는 중성자 여섯 개, 일 에이치는 중성자 빵 개니까 얘네들을 모두 더했을 때 분자 한 개를 구성하는 중성자 수 여섯 개니까 이거 안 되는 거죠. 근데 또 무슨 경우의 수가 있을 수 있냐면 십이 씨로 구성돼 있어. 근데 일 에이치, 일 에이치 두 개로 구성되는데 나머지 두 개는 이 에이치, 이 에이치로 구성될 수도 있어요. 그럼 얘는 십이 씨, 일 에이치 투, 이 에이치 투라는 분자식으로 표현할 수 있지. 그럼 우리가 지금 받아, 받은 씨에이치포의 분자의 조합은요, 이 씨 일, 이 씨 일, 이 씨 일, 이 씨 일, 이 씨 일이니까 결국엔 삼십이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는 거야. 그럼 정석대로면 이걸 다 따져봐야 되는데 따지기 어렵잖아. 해서 내가 문제를 풀 때 가닥을 잡는 거지. 야, 그러면 십이 씨 일 에이치 포는 중성자 수가 여섯 개야. 어, 열한 개보다 많이 부족하네? 그래서 내가 얘를 조금 맥시멈으로 늘려봤어요. 십이 씨가 중성자 수를 가장 높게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이 에이치 네 개랑 모두 다 만났을 때잖아요. 얘 중성자 여섯 개, 얘 중성자 한 개란 말이야. 그래도 중성자 몇 개야? 열 개밖에 안 돼. 그럼 이제 문제 풀다가 가닥을 잡아줘야지. 아, 아무리 내가 이 에이치를 다 씨에이치포에 때려 박아도 십이 씨를 가지고서는 중성자 절대 몇 개인, 열한 개인 분자의 조합을 만들 수가 없구나 라고 해서 우리는 십삼 씨를 가지고 분자를 만들어 볼 건데, 아, 열한 개 만드는 게 생각보다 어려운 것 같아 해서 내가 처음부터 얘를 일단 이 에이치 네 개랑 모두 다 조합을 시켜봤어. 그랬더니 중성자수 일곱 개, 한 개, 한 개, 한 개에서 이제야 겨우 중성자가 열한 개짜리 분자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 그럼 어차피 얘보다 하나라도 수소가 일짜리로 작아지게 되면 중성자수 개수 줄어드니까 열한 개 절대 안 나오잖아. 그래서 아, 얘는 중성자 열한 개짜리 분자가 되려면 이 에이치만을 네 개 포함해야 되는구나. 니은 보기는 맞구나 라고 계산해 주시면 삼 번 정답인 거죠. 내가 이번 단원 확통 같다고 했었죠. 이와 같이 경우의 수를 따져봐야 되고, 어떤 경우의 수를 최소한으로 비교를 해봐서 문제를 빠르게 풀어내기 위해서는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 분 드릴 건데 사 번 복습해보시고요. 오 번은 같이 풀 거예요. 이렇게 생긴 분자식, 이렇게 생긴 분자식에 조금 익숙해져 보시고 경우의 수 따지는 문제풀이 방법에 적응하셔야 됩니다. 오 번 풀기보다는 사 번 복습을 해보세요.
오늘 이 점 오 번이랑 삼 점 삼 번 두 개만 더 풀고 수업 마칩니다.
선생님,
음. 질량이 질량수로 비교하면 안 돼. 질량수랑 원자량은 개념이 다르거든, 아름아. 여기는 계속 같은 값으로 주어지긴 하지만 질량수랑 원자량은 달라. 근데 분자 한 개의 질량은 분자량을 구해야만 알 수 있는 개념이야. 근데 분자량은 질량수가 아니라 원자량 갖고 하는 개념이잖아. 그래서 값은 뭐 똑같겠지만 굳이 따져보면 원자량을 가지고 해야 되는 거야. 근데 대소 비교는 할 수 있지. 얘가 일이고 얘가 이야. 그럼 원자량은 무조건 얘가 크거든. 그래서 대소 비교 정도는 할 수 있긴 한데 얘는 그 조합은 또 아니야.
아.
음.
네,
다섯 시 안 갈 수가 있어, 성우야, 선생님이.
아, 아.
너가 수업